6억원 상금의 주인공은? 현역가왕2 결승 무대 하이라이트. 대한민국을 뒤흔든 초대형 트로트 경연 현역가왕2가 마침내 결승전에 막을 올렸다. 수개월간 치열한 경쟁을 뚫고 올라온 칠터킬이라 이들의 마지막 무대는 그야말로 전율과 감동 그 자체였다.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심사위원들은 경이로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이 무대의 승자가 바로 6억 원의 상금을 거머쥘 운명의 주인공이다. 과연 누가 최후의 승자로 우뚝 설 것인가? 극적인 반전, 예상치 못한 드라마. 결승전은 한편의 영화와도 같았다. 매 순간이 손에 땀을 쥐게 만들었고 예상 밖의 전개가 펼쳐지며 관객들은 숨을 죽였다. 많은 사람들이 강력한 우승 후보로 지목했던 경쟁자들이 초반부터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들의 실력은 의심할 여지가 없었지만 무대 위의 긴장감과 부담감이 예상치 못한 변수로 작용했다. 그리고 그 틈을 비집고 올라온 한 사람이 있었다. 바로 박서진이었다. 박서진의 등장은 그야말로 폭풍과 같았다. 그의 이름이 호명되자마자 장내는 순식간에 고요해졌고 이내 웅성거리는 소리가 퍼졌다. 아무도 그가 이렇게 강력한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다. 조용히 마이크를 잡은 그는 깊은 숨을 들이마신 뒤 첫 소절을 내뱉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바뀌었다. 애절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이 녹아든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의 심장을 파고들었다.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삶의 애환과 희망을 담은 한 사람의 진솔한 이야기였다. 그의 눈빛, 손끝의 떨림까지도 완벽한 감정을 담아냈고 객석에서는 여기저기서 눈물을 훔치는 관객들이 보였다. 그러나 극적인 반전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노래가 절정에 다다를 무렵 갑작스러운 음향사고가 발생했다. 마이크가 순간적으로 끊기는 치명적인 문제가 생긴 것이다. 이 순간 많은 이들은 그의 무대가 망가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하지만 박서진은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더욱 강렬한 눈빛으로 관객을 바라보며 맨 목소리로 노래를 이어갔다. 기적과도 같은 순간이었다. 공연장은 순식간에 그의 순수한 목소리와 관객들의 함성으로 가득 찼다. 이 장면은 결승전의 가장 인상적인 하이라이트로 남았다. 예상치 못한 사고를 극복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 그의 모습은 감동을 선사했고 결국 그의 이름이 우승자로 불렸을 때 장내는 폭발적인 환호성과 눈물로 가득 찼다. 박서진은 그야말로 불굴의 의지와 실력으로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낸 주인공이었다. 이날의 무대는 단순한 결승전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진정성과 열정이 만들어낸 전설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하지만 그를 위협하는 또 다른 강자가 있었으니 바로 에녹이었다. 뮤지컬과 트로트를 절묘하게 결합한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한편의 연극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현장에서는 이건 경연이 아니라 예술이다라는 찬사가 쏟아졌고 심사위원들조차 그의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그러나 진정한 드라마는 그 순간부터 시작되었다. 무대에 오르기 전까지 에녹은 심한 감기와 컨디션 난조로 리허설에서도 제대로 된 소리를 내지 못했다. 주변에서는 우려의 시선을 보냈고 심지어 일부 팬들은 이번 무대는 힘들지 않을까? 라며 걱정을 감추지 못했다. 그러나 무대에 선 순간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마치 무대에 신이 강림한 듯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부터 객석은 숨을 죽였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그가 선택한 파격적인 연출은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터뜨리며 한편의 드라마를 펼쳤다. 고음으로 치닫는 순간 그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고 감정이 폭발하는 듯한 표정은 보는 이들마저 전율케 했다. 객석에서는 여기저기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고 카메라는 감탄하는 심사위원들의 얼굴을 연달아 비추었다. 그리고 운명의 순간, 점수 집계가 끝나고 마지막 발표를 기다리는 순간, 에녹은 조용히 두 손을 모은 채 호흡을 가다듬었다. 상대 참가자는 이미 긴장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고 객석에서도 긴장감이 감돌았다. 그리고 마침내 발표된 결과는 극적인 반전. 에녹이 새로운 챔피언으로 등극한 것이다. 순간 객석은 폭발적인 함성으로 뒤덮였고 에녹은 놀라움과 기쁨이 뒤섞인 표정으로 무대를 내려다보았다. 그가 손을 번쩍 들며 팬들에게 인사하는 순간 이 경연의 진정한 드라마가 완성되었다. 에녹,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스토리를 노래하는 예술가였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한편의 영화 같은 감동을 남겼다. 김준수 vs 진해성, 운명을 가른 단 한 곡. 그리고 이어진 김준수와 진해성의 무대. 김준수는 폭발적인 성량과 섬세한 감성으로 스테이지를 완벽하게 장악했다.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이 관객의 가슴을 파고들었고 심사위원들마저 넋을 놓고 바라볼 정도였다. 하지만 진해성 또한 이에 맞서 치열한 승부를 펼쳤다. 전통 트로트의 진수를 선보이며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선사한 그는 마지막까지 흔들림 없는 무대를 보여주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문자 투표, 국민들의 선택은? 결승전의 승패를 가르는 최종 변수는 바로 국민들의 문자 투표였다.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고 제작진조차 역대급 투표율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긴장감이 극에 달한 순간 마침내 발표된 최종 결과. 수백만 명의 국민이 선택한 최후의 1위는 누구일까? 6억 원의 주인공, 눈물과 환희의 순간. 최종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 무대 위에는 눈물이 범벅된 얼굴들이 가득했다. 승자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고 탈락한 참가자들 역시 서로를 안아주며 축하와 위로를 나누었다. 6억 원의 상금과 함께 전국 투어 기회를 얻게 된 최후의 승자는 그야말로 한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전설이 될 운명이었다. 현역가왕2의 결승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았다. 승자와 패자가 따로 없는 그야말로 모두가 빛났던 무대. 이 뜨거운 감동을 영원히 기억하며 이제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펼쳐진다. 전 세계 팬들이 흥분한 순간. 현역가왕2 결승전이 성대한 막을 내리며 6억 원의 상금을 거머쥔 주인공이 탄생했다. 방송 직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국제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환호와 감동을 전하며 이번 시즌의 결승 무대를 최고의 무대로 꼽고 있다. 1. 이런 무대는 처음이다. 감동의 연속. 미국, 유럽, 동남아시아 등 세계 각국의 팬들은 현역가왕2 결승 무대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한 미국 팬은 이렇게 치열한 대결은 처음 본다. 참가자들의 실력이 상상을 초월했다. 특히 우승자가 마지막에 보여준 폭발적인 감정과 가창력은 내 심장을 멈추게 했다. 라며 감동을 전했다. 독일의 한 음악 평론가는 이 프로그램이야말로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인정받을 만하다. 단순한 서바이벌 쇼가 아니라 진정한 음악적 감동과 열정을 볼 수 있는 무대였다라며 극찬했다. 2. K-트로트의 글로벌 인기, 이제는 현실. 현역가왕2는 단순히 한국에서만 인기를 얻은 것이 아니다. 동남아시아와 남미 지역에서도 엄청난 화제를 모았다. 브라질 팬들은 우리는 K-팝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다. K-트로트의 감성적인 멜로디와 강렬한 퍼포먼스는 우리를 완전히 사로잡았다라고 밝혔다. 특히 태국과 베트남에서는 실시간 방송을 함께 시청하며 응원하는 팬들의 모습이 SNS에서 공유되었다. 한 태국 팬은 우승자의 목소리는 마치 전설적인 가수를 연상케 했다. 앞으로도 그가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하길 바란다라며 열렬한 응원을 보냈다. 3. 이제는 글로벌 스타 탄생. 이번 결승전 이후 우승자를 향한 글로벌 팬들의 관심이 뜨겁다. 그의 SNS 팔로워 수는 방송 이후 10배 이상 급증했으며 해외 유명 음악 매체에서도 인터뷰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 미국의 한 유명 팝 매거진은 K-트로트는 이제 전 세계인이 함께 즐기는 장르가 되었다. 현역가왕의 우승자는 이를 증명한 최고의 스타라고 평가했다.
또한 일본과 중국의 대형 기획사에서도 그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으며 글로벌 투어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다. 한 일본 팬은 우승자가 일본에서 콘서트를 열면 반드시 참석하겠다. 그의 무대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마법 같은 공연이었다라고 전했다. 4. 현역가왕2 시즌3은 언제 시작하나요? 이러한 폭발적인 반응 덕분에 팬들은 벌써부터 현역가왕 시즌3을 기다리고 있다. 해외 팬들은 이제 이 프로그램 없이는 살 수 없다라며 시즌3 제작을 강력히 요청하고 있다. 한 프랑스 팬은 현역가왕2가 보여준 감동과 서사는 다른 어떤 음악 프로그램에서도 볼 수 없었다. 다음 시즌이 더 기대된다라고 말했다. 한편 제작진 측에서도 글로벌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향후 시즌3에서는 해외 예선 참가자를 모집할 가능성도 고려 중이라고 밝혔다. 만약 실제로 글로벌 예선이 열린다면 K-트로트가 전 세계적으로 더욱 확대될 것이며 또 다른 레전드급 스타가 탄생할 수도 있을 것이다. 5. 이건 단순한 서바이벌이 아니다. 하나의 역사다. 현역가왕2 결승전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한편의 드라마 같은 감동을 선사했다. 해외 팬들은 우리는 한 시대의 전설을 목격했다. 음악을 통해 국경을 초월하는 감동을 느꼈다라며 이번 시즌의 모든 참가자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냈다. 6억 원의 주인공이 탄생한 순간 그것은 단순한 상금이 아니라 꿈과 열정, 그리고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을 준 순간이었다. 현역가왕2가 보여준 감동의 무대는 앞으로도 오래도록 팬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을 것이다.